안녕하세요. 빠아빠의 이상화입니다. 오늘은 글루텐프리 마카다미아 쿠키를 만들 거예요. 박력분을 쓰지 않고 쌀가루를 써서 굉장히 식감이 가볍고 부담되지 않는 그런 쿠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처음에 버터는 실온 상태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요거를 이제 기계를 이용해서 부드럽게 풀어보도록 할게요. 버터가 실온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금방 풀려요. 이 상태가 되면 바로 두 가지 설탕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고속에서 일 분 정도 휘핑을 해주시면 돼요. 자, 고속에서 일 분 정도 휘핑했으면 이제 설탕이 충분히 녹았거든요. 여기에다가 실온 계란을 두 번에 나눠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만약에 여기다가 저희가 이제 차가운 계란을 넣게 되면은 버터랑 약간 분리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실온 계란을 넣어주시고요. 계란을 넣고 이 분 정도 더 휘핑을 한 다음에 다음 가루 재료를 넣어보도록 할 건데 반드시 체에 한번 쳐서 넣어주세요. 주걱으로 완벽하게 섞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날가루가 보이지 않은 상태가 되면은 마카다미아, 크랜베리, 화이트 초콜릿까지 한 번에 다 넣을 건데요. 마카다미아는 백오십 도에 십오 분 미리 구운 상태에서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쿠키 반죽은 완성이 됐습니다. 네, 요거는 냉장고에서 한 시간 휴지한 다음에 분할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냉장고에서 한 시간 휴지한 반죽을요, 아이스크림 스쿱을 이용해서 한 스푼씩 떠서 이렇게 실리콘 매트 위에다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아이스크림 스쿱을 이용해야지 좀 정확하게 쿠키를 동일하게 만드실 수 있어요. 원래는 업장에서는 저울을 이용해서 작업하기도 하는데요. 그게 약간 좀 손이 많이 가서 이렇게 스쿱을 정해놓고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모양을 조금만 잡을게요. 얘가 어차피 구워지면서 살짝 퍼지기 때문에 너무 납작하게 누르면 진짜 납작한 쿠키가 완성이 되거든요. 자, 이렇게 분할한 쿠키는 백육십 도에 십오 분 기준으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쿠키가 백육십 도에 십사 분 정도 구워진 상태예요. 근데 얘를 보시면은 확실히 박력분을 썼을 때보다 쌀가루를 사용하면 약간 좀 모양은 조금 더 투박하게 나오지만 얘가 식감이 박력분을 썼을 때보다는 조금 더 가벼운 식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밀가루를 드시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 레시피를 이용해서 맛있는 쿠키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어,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직 조금 따뜻하긴 한데 어, 안에 마카다미아, 크랜베리, 화이트 초콜릿이 골고루 잘 들어가 있습니다. 먹어볼게요. 음. 뜨거워. 너무 뜨거워. 얘가 가루에 계피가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계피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넣으셔도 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쿠키의 포인트는 계피인 것 같아요. 계피가루가 들어가야지 이 마카다미아랑 크랜베리랑 향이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쌀가루를 써서 되게 가벼운 식감이고 달지도 않고 정말 맛있어요. 이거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판매를 하실 경우에는 완전히 식힌 상태에서 냉동실 보관하시고 실온에 꺼내놓은 상태에서는 삼 일 안에 판매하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아무래도 이제 마카다미아가 들어있기 때문에 실온에 조금 오래 두면은 약간 견과류의 쩐내 같은 게 좀 날 수가 있어서요. 그 부분 주의해서 판매하시면 되고요. 냉동실에 보관하실 경우에는 한 달까지 보관 가능합니다. 박력분을 쓰지 않고 쌀가루를 사용한 쿠키, 마카다미아랑 화이트 초콜릿, 크랜베리 같이 넣어서 정말 맛있게 만들었어요. 이거 꼭 만들어 보시고 후기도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